음, 다음 중 보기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. 자, 참 거짓을 또 따져봅시다. 기역, 소수의 약수는 두 개이다. 소수라는 것은 우리 약수를 뭘로 가진다고 했죠? 약수를 일과 자기 자신만 가진다고 했으니까 두 개가 맞네요. 그래서 기역은 맞는 말이고, 모든 합성수의 약수는 세 개 이상이다. 합성수가 아닌 게 소수였고 소수가 아닌 게 합성수였죠. 그렇죠? 그런데 소수라는 것 자체는 자기 자신과 일을 두 개 약수로 가진다고 했기 때문에 약수가 세 개 이상부터는 합성수가 되겠죠. 그 말은 니은은 틀린 말이 되겠네요. 자, 삼 번에 삼 이상의 소수는 모두 홀수이다. 삼 이상의 소수들은 모두 홀수이다라고 했는데 여기에서는 꼭 기억해야 될 게 어떤 거였냐면 소수 중에서 소수 중에서 유일하게 짝수가 누구밖에 없다 그랬죠? 유일한 짝수가 바로 이였어요. 이. 그 말은 삼 이상의 소수들이라면 전부 다 홀수가 맞겠죠. 왜냐면 짝수는 이밖에 없으니까요. 그래서 디귿은 맞는 말이고, 사부터 십까지의 자연수는 모두 두 소수의 합으로 나타낼 수 있다. 사부터 십까지 자연수라고 하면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이 있는데 여기까지의 자연수는 전부 다 소수의 합으로 나타낼 수 있대요. 그럼 우리가 한번 해봅시다. 진짜로 되는지. 자, 우리 사는 소수 어떤 거 있죠? 이 더하기 이로 표현할 수 있고, 오도 이 더하기 삼으로 표현할 수 있고, 그리고 우리 육은 어떻게 할 수 있죠? 육, 삼 더하기 삼. 칠은 뭐 물론 삼 더하기 사도 되지만 사는 합성수니까 다른 거 생각해보면 이 더하기 오가 있네요. 그리고 팔은 삼 더하기 오라고 표현할 수 있고 전부 다 소수죠. 육 같은 경우는 물론 삼, 육도 되지만 육은 합성수니까 안 돼요. 이 더하기 칠도 되고 십은 칠 더하기 삼으로 표현 가능하네요. 다 찾아보니까 전부 다 두 소수의 합으로 나타낼 수가 있네요. 그래서 리을은 맞는 말이 되고 정답은 사 번이 됩니다.